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택한 이유가요, 사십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참 무시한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보니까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쓰셨더라고요. 무시한다. 여러분, 무시하면 기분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예. 근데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나를 무시하는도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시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저는 이 단어가요, 굉장히 마음이 와닿았어요. 이 요한복음 팔 장, 팔 장 이 사십구 절 이 단어가요, 예수님이 오죽하면 이 말씀했을까 생각이 들어요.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근데 왜 무시받느냐? 간단합니다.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했잖아요. 그 왜 무시하느냐? 아버지가 다르거든요. 우리는요, 아무리 진리를 말해도요, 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요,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볼까요? 이 사람들이 삼십 절 한번 보십시다. 팔 장 삼십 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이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인데 믿겠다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자기를, 자기를 믿은 유대인, 예수 믿은 유대인인데 실제 내용이 아니란 겁니다. 이게 오늘 교회 안에서 똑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믿는데 전혀 그 진리를, 진리를 믿지 않는 거예요. 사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오 절 시작. 내가 너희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 말하는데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여러분, 지금 우리 예수 믿는 길이 어떤 길이냐면요, 예수 믿는 길에 반드시 성경에 따라붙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요, 좁은 길. 그죠? 자기 부인. 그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꼭 필요한 단어, 이 단어를 생각합니다. 십자가, 십자가를 지라는 거죠.
그 예수 믿는 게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게 뭔지 몰라요. 근데 왜 쉽지 않아도 가느냐 하면요, 이 길만큼 우리는 이 길이 아닌 길을 택할 수가 없습니다. 아예 어떤 길로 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 좀 힘드니까 나 못 가겠다 그럴 수 없는 거죠. 이 길은 가야 합니다. 반드시 가야 합니다. 울면서 가야 하고요. 무시받고도 가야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진리의 말씀 앞에서 받고 내가 마음에 찔려서 아우, 내가 이런 믿으면 안 되는데, 이런 사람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께 속한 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마귀에 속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속했다, 이게 아니고요. 우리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한쪽 마귀에 속한 자를 끝까지 마귀에 속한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속했다가 마귀에게 속할 수 있는 게 인생입니다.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와요. 예를 들어서 말하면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에게 십자가 지는 걸 못 지나 했잖아요. 그 인정이거든요, 인정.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는 것이요, 다 베드로가 말리는데, 베드로 사도가 말린데 예수님이 하, 베드로 사도야, 너무나 고맙다. 내 맘 알아준 건 너밖에 없구나. 그러고 하면 하, 막 그냥 퍽을 하면서 이럴 줄 알았는데요. 예수님이 정냄이 딱 떨어지게 했어요. 정말 정냄이 떨어지거든요. 사탄아! 이렇게 말하면 오히려 낫지요. 너 속에, 너 속에 악한 영이 들어간 것 같다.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게 아니고요. 바로 사탄아! 이렇게 보세요. 넌 날 넘어지게 한 자로다 할 때 중요한 건요, 베드로의 반응이에요. 베드로가요, 팍 꺾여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진리를 말하니까요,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몰라서 모르는 것보다 하나님의 진리가 딱 전파되면요, 야, 이거구나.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한 번씩 이렇게 새로운 걸 깨달으면요, 그 기쁨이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몰랐는데, 야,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구나. 그 기쁨이요. 그래서 그게 감추인 보화와 같은 거예요. 소작농이 땅을 파다 보니까 그 안에 보물단지가 들어있어. 자기 땅이 아니, 자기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쓸모없는, 어? 그 소작인에게 주는, 주는 땅은 별로 좋은 땅이 아니라더라고요. 근데 그 땅을 사람들이 사정해가지고 그 땅 조금 사가지고 그 보물을 찾아섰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는요, 울면서 가야 합니다. 무시받아도 가야 합니다.
오늘 내가 이름은 안 밝히지만 어떤 권사님이 전도 나가려고 하는데 권사님이 나 목사님 저도 가, 갈까요 하는데 너무 힘이 없이 보여가지고요. <laughs> 전도는 나갔다가 해요. 올 때는요 업고 와야 될 것 같아. 이게 힘 아무리 들어 주의 뜻대로 살아보아야 되겠다 이 몸부림하고요. 그래도 나는 이 길을 가야지. 가야지. 그래서 우리가요 진리를 만데 왜 듣지 않느냐? 간단합니다. 내가 그때요 확실하게 이 베드로는요 살짝 한 다리 걸쳐가지고 마귀에게 한 다리 걸쳤거든요. 걸칠 때 얼른 다리를 잡아놨어요. <laughs> 사단아 그렇게 어 내가 지금 잘못 알고 있구나. 딱 얼른 다리를 다시 원래로 돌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요 참 야단받아도 아 깨닫고 내가 깨달았구나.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 내가 여러분에게 이 진리를 얘기할 때요, 우리 그 기독교는요 다섯 가지가 반드시 이건 어딘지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해야 돼. 내가 지금 믿음에 가서는가 가는가 안 가는가. 다섯 가지가 뭡니까? 그렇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요게 우리 예수님이 하신 길입니다. 예수님은요 마음을 다했습니다. 목숨을 다했습니다. 힘을 다했습니다. 뜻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이웃 누굽니까? 주님은 우리가 우리 성경적으로 볼 때 족보로 말하면요 하나님은 아버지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입니까? 맏형입니다. 맏형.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 영원히 우리는 예수님 형님 이래 부를 겁니다. 그죠? 그렇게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한다 우리를. 그래서 저는요 예수님이 이런 비난받았어. 그러면 정상적으로 진리를 전하면요 비난받습니다. 이거 안 받으려고 생각하는 게 틀린 겁니다. 누가 비난하냐? 가장 가까이서 비난하는 겁니다. 예수 믿겠다고 따라온 사람들이 비난한 거예요. 남이 비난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시받는다. 무시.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이거 말하면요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또는 귀신 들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사마리아 사람이란 것은요 사람 취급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사마리아 사람은요 혼혈족이거든요. 원래 유대인들은 순수한 혈통을 중요하게 하는데 그 당시에 아수르 유대인들을요 비참하게 만들려고 혼혈을 만드는 거예요. 그 혼혈족들이 사는 곳이 사마리아거든요. 사마리아. 그 예수님은요 아주 가치 없는 인생이라 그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귀신 들렸다. 예수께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게 아니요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여러분, 우리 주 뜻대로 살면요 세상이 우리를 박수치는 거 아닙니다. 무시한다. 오늘 저는 이걸 가슴에 안고 기도하려 합니다. 어떤 무시를 당해도 나는 여기에 맞대응하면 내가 지는 겁니다. 어떤 무시를 당해도 나는 이 길을 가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 이 예수 믿으면요 가족들이 날 무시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성도들끼리도 이 안에서도 우리도 영적인 이런 전쟁이 있습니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계시니라. 내 영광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영광 구하다 보니까 우리는요 무시당하고 못 견디잖아요. 우리의 영광은 주 앞에 섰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광을 다 돌려줄 때가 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 놀라운 사실은 이게 멸망당하지 않는데 이걸 아무리 얘기도 안 듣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에 속했습니까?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께 속했으면요, 우리 이 땅에서요 온갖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이다 하면 불끈하면 안 됩니다. 귀신 들렸다 해도 어, 그런 말 할 수 있다. 내가 무시받는다? 괜찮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요 예수 믿으면서요 나는 어떤 의미에서 이런 생각이에요. 좋은 시절, 정말 황제같이 예수 믿는 시절은 이제 지나고 예수 믿는 진짜 맛을 느끼는 시대가 왔다 생각합니다.